이번 영상은 부케를 다 말리고 나서 부케 돔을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약 두 달간 습기 없는 서늘한 곳에서 말려준 튤립입니다. 튤립이 수분이 많아서 말리기 되게 어려운 꽃이라 하더라고요. 떨어진 꽃잎들도 버리지 말고 꼭 따로 말려주세요. 부케 돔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북유럽풍의 금장 장식으로 된 부케돔을 골랐어요. 이건 부케를 감싸줄 미니 전구인데 어, 부케돔 산 곳에서 옵션으로 같이 팔고 있습니다. 이런 솔방울 장식도 부케돔 구매한 곳에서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옷걸이에 고정시켜 놓은 꽃들을 조심스럽게 떼어줍니다. 처음 부케 모양을 잘 살려가지고 꽃을 한 묶음으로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마른 꽃잎은 쉽게 잘 떨어져가지고 만질 때마다 되게 조심스럽게 다뤄줘야 돼요. 제가 저거 만들면서 꽃잎을 한 다섯 개도 넘게 다 떨어뜨려가지고 너무 아까웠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꽃다발을 테이프로 감싸줍니다. 처음에 부케를 감싸고 있었던 저 리본 장식들이 부케 돔을 만들 때도 활용이 되니까 버리지 말고 보관을 잘 해두시면 좋습니다.
저 리본이 이전에 그 줄기가 두껍던 부케를 감싸고 있었어서 길이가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린 꽃을 말 때는 길이를 좀 잘라주셔서 적당한 길이만 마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은 미니 전구로 부케를 감싸줄 건데요.
이거 좀 잡아줘.
뭐를?
이거를 들고 있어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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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이걸 어떻게 안 끝?
이거 위를 어떻게 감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를 잡아야지.
응. 근데 또 떨어졌어. <laughs> 아, 아, 가만히 있어, 엄마 가만히 있어.
어, 안 된다니까, 이렇게 하면.
네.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휴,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이제.
엄마, 엉켰어.
꽤 짧아졌지. 그럼 거기다 어떻게 놓을 건데? 아, 헐.
<laughs> 이렇게 넣어야 돼.
진짜 헐이다.
넣으면 늦어. 이걸 다, 다 들어간 것 같은데? 그지?
들어갔어.
어, 어, 밑에, 밑에, 밑에.
솔방울을 다 빼. 나중에 놓으면 되잖아, 얘를.
아, 그러네. 어, 꽃이 꺾였어.
반듯하게 세워. 이렇게 세워야 되잖아.
응, 응, 응.
됐잖아.
됐어.
세웠잖아, 이제.
응. 이제 넣으면 되나, 얘를?
응. 그 다음에 이제 넣어야지. 얘를 기둥 삼아서.
아,
이걸 근데 왜 해줘야 되는 거야?
<laughs> 원래 이게 문화래.
웃기네. 옛날에 이런 거 없었거든?
이렇게 해주는 거래, 부케 받은 사람.
어, 헐.
<laughs> 건져?
생쇼를 해. 아주 생쇼를 해. <laughs> 진짜. 생쇼를 하는구나.
<laughs> 젓가락, 어디, 어디, 안 됐어, 다 뺐어, 다 뺐어.
됐어, 이제 그만해.
그만해.
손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해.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이렇게.
그러면은.
<laughs> 아, 부러졌어.
따로 말려줬던 꽃잎들이랑 중간에 떨어진 꽃잎을 밑에 깔아주면 완성입니다. 미니 전구를 저는 밑에 부분 위주로 많이 감았는데 솔방울이 안에 넣고 나니까 위에 높이가 많이 올라와가지고 전구를 좀 가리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 전구를 좀 더 꽃 위쪽으로 많이 감아주시는 게 불을 켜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He's counting the numbers of squirrels climbing the tree. He jumps up, excited to run. Traces the footsteps, there's a squiggle on his forehead. He stops as he wanders in thought. He turns his head to the right, the love of his life, standing there calling his name. Their paw prints and footsteps collide in the sand.